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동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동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들락날락 스텝 뛰어라. 카바 확실하게 올려. 자, 카바가 제일 중요하다. 때리는 건 나중에 카바 좀 보자. 잼메타치 헤이. 그렇지. 한 번 더 확실하게. 헤이. 그렇지. 들락날락 카바 올려. 잼메타치 헤이. 그렇지. 뺐다 라이트 확실하게. 헤이. 그렇지. 뺐다 라이트 당겨와. 헤이. 들락날락. 헤이. 그렇지. 들락날락 원투 가자. 헤이 봐라. 그렇지. 좋아. 차분하게 움직임 뛰어. 틀렸는데 편안하게. 헤이. 좋아. 들락날락 확실하게. 헤이. 좋아. 들락날락 뛰어. 카바 올리고 확실하게. 자, 자, 하나. 올라와. 고개 들어. 정면 본다. 자, 둘. 자, 시선 정면. 좋아. 시선 정면. 좋아. 자, 셋. 정면. 다시 셋. 정면 바라봐. 좋아. 자, 넷. 확실하게 내려간다. 자, 다섯. 자, 힘내고.